안녕하십니까, 스보뱅티비의 변영기입니다. 대표님, 종합검진을 몇 년에 한 번씩 받습니까? 종합검진을 갖다가 받는 이유가 어떤 삶의 질이 많이 향상이 되면서 중증병에 걸리는 거에 대비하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많이 종합검진을 받아서 그 부분에 대한 대비를 갖다가 많이 하기 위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지금 대표님들의 사업체, 즉 개인이면 개인, 법인이면 법인 사업체에 대한 종합검진은 혹시 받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부터 연재로 해서 법인 종합검진 받기, 즉 우리 회사의 종합컨설팅 법인 제도 정비부터 해서 향후의 가업 승계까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편수로 나눠서 연재를 갖다 할까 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네, 대표님들 예전으로 한번 좀 돌아가 보시죠. 기본적으로 계단이 백 개 있다면 백 개의 계단을 갖다 한 번에 점프해서 갈 수 없는 것처럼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을 갖다가 처음에 우리가 설립을 갖다 했을 때 설립 이전에 대한 준비 단계와 설립 이후에 대한 연도별 준비 단계에 대한 부분이 경영활동에 대한 부분과 기업의 또 재무활동에 대한 부분을 같이 알아내서 준비를 갖다 하면서 실행을 갖다 해야 되는 그런 경험을 갖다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예비 창업을 갖다가 했을 때 그 이후에 창업 단계가 창업 이후에 삼 년 차까지를 갖다 창업 단계라고 합니다. 이랬을 때 준비해야 될 부분, 업종별 뭘 준비를 갖다 하고 어떤 부분을 갖다가 덜 준비하고 덜 준비, 더 준비해야 되는 부분까지도 고민을 갖다 해서 행동을 갖다 해야 되는 부분일 거고요. 삼에서 한 칠, 이 단계에 있어서는 기업에서 성장 단계라고도 많이 합니다. 제조업 베이스로 예를 들어서 말씀을 갖다 드린다면 이때 좀 필요한 부분이 어떤 회사에 대한 인증과 그리고 거래처 다변화를 통해서 어떤 조달청이 됐든 아니면 다변화에 대한 고민과 이런 부분을 갖다가 좀 많이 좀 해야 될 부분이 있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재무 단계에 있어서는 회사를 갖다 운영하는 부분에 있어서 자금을 갖다가 아이템이 있는데 끌어와야 되는 부분에 대한 고민도 이때 좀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또 성숙 단계라고 얘기를 갖다 많이 하죠. 연도로 갖다 본다면 한 팔 년 차에서 이십 년 차의 단계. 그래서 매출이 많이 늘어났을 때 이때 고민해야 될 부분은 아이피오로 갈지, 그리고 정말로 어떤 비전에 대한 부분이 있으면은 뭐 코스피 이런 부분에 대해 시장을 갖다가 접근을 갖다 할지, 아니면 그런 대표님도 제가 지금 관리하는 대표님이 계신데요. 이런 부분에 관심이 없고 매년 쌓이는 잉여금에 대한 관리를 갖다 통해서 어느 정도 크기를 갖다가 바라지 않는 또 대표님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 있어서 안정 및 성장 단계가 이십 년 이후에 대한 부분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일 세대에서 대표님이 회사를 갖다 물려주거나 아니면 회사를 갖다가 넘기거나 이런 고민을 갖다가 해야 될 부분이 어떤 경영활동에 대한 부분이고, 그 당시에 또 기업 경영에 있어서 재무활동에 대한 부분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대표님들이 이 해당되는 대표님이 준비해야 될 부분도 이 각각 사이클에 따라서 많이 필요하고 준비를 갖다 해 나가는 그런 우리 회사의 라이프 사이클을 갖다 경험을 갖다가 대표님이 했을 겁니다. 네, 그렇다면 법인에 대한 종합 검진은 이런 순서에 대한 부분으로 연재를 갖다 할 겁니다. 첫 번째, 법인 제도 정비에 대한 부분과 임원, 임원 관련된 소득보상 플랜에 대한 부분에 대한 법적 근거. 두 번째, 이익잉여금의 출구 전략. 이 전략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잉여금을 갖다 출고할 때 세금을 갖다 많이 내는 것보다는 좀 적게 내면서 갖고 오는 부분을 관심 있어 할 겁니다. 그 세 번째는 우리 회사에 대한 지금 현재 가치평가에 대한 부분. 한 주에 대한 가치평가는 주식으로 평가를 하게 되는데, 이 주식이 이동된다고 그랬을 때 각각 양도와 증여와 각각 형태에 따른 세율 비교. 그 네 번째, 우리가 아프면 어디가 아픈지가 다 틀릴 거 아닙니까? 머리가 아프든 배가 아프든. 즉 법인에 있어서의 고질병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가지급금이 있었을 때 이거에 대한 처리에 대한 부분. 다섯 번째, 이 법인의 고질병 두 번째가 이 차명, 명의신탁이 있었을 때에 대한 부분. 요 세 가지가 기본적으로 미처분 잉여금 처리, 가지급금, 차명주식, 즉 명의신탁 관련된 부분이 중소기업의 삼 대 위험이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이 있었을 때에 대한 처리. 여섯 번째, 자사주, 즉 자기주식 취득, 그리고 이익소각 관련된 부분. 요거에 대해서 해당되는 그런 우리 사업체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준비와 실행. 일곱 번째, 회사를 갖다가 진행을 갖다가 했고 그리고 성장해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처음에 설립 당시에 공동 창업자가 있다. 이런 부분에 있었을 때 나누는 부분에 대한 부분과 어떤 이런 처리에 대한 부분. 마지막, 가업승계와 그리고 우리 회사를 갖다 운영함에 있어서 어떤 핵심 인력이 있다고 했을 때 이런 대한 관리, 법인세, 절세 이런 부분을 제도권 안에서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전반적인 법인 종합 검진이 이런 내용일 겁니다.
기업체를 갖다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은 다양한 고민 유형이 있을 겁니다. 뭐 이 한 장에다 담을 수는 없겠지만 어떤 매출에 대한 고민, 사업 아이템에 대한 고민, 시장에 대한 고민, 세금에 대한 고민, 그리고 향후에 어떤 증여 상속, 그리고 양도 청산세에 대한 기타 등등의 고민이 있을 거고요. 이 고민을 갖다 안으면서 앞으로는 어떤 정신적인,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 올인을 갖다 우리 사업체에 해야 되는 대표님의 입장이 될 거고, 이 뒤로는 이로 인해서 업무상 과로, 그리고 회사가 안 좋았을 때는 어떤 개인 담보 제공, 즉 경영에 대한 무한 책임을 갖다 지면서 우리 사업체를 갖다 운영하시는 게 대표님들의 그런 모습일 겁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이렇게 고생을 갖다 많이 하시는 대표님들은 적절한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현실적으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적절한 보상을 갖다 받지를 갖다 못하면서 회사가 어려울 때 개인 자산을 갖다 출연을 갖다 해서 가수금을 출연을 갖다 해서 어려울 때 무한 책임을 갖다 지는 역할에 대한 부분이 대표인데, 대표님이 이런 상황이 됐을 때는 기본적으로 대표님의 어떤 권한과 책임에 대한 부분, 이 부분이 같이 지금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법인 제도를 갖다 정비할 때는 특히 임원을 갖다 위시한 대표님을 포함한 이런 보상 플랜에 대한 부분도 제도 정비를 갖다 통해서 잘 준비를 갖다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즉 어떤 대표, 씨이오를 갖다 위한 소득 보상이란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무한 책임, 평생 회사를 위해서 모든 것을 갖다 바쳐서 그거에 대한 대가를 갖다가 받아야 되는 부분인데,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이유로 그 어떤 보상에 대한 부분이 일반 직원들보다도 더 후순위로 밀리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도 정비라는 제도를 갖다 통해서 어떤 대표님들에 대한 급여 그리고 퇴직금에 대한 부분을 소득 보상에 맞게 받을 수 있도록 제도 정비에 대한 부분이 필요한 부분인데, 이 법인 종합 컨설팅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 단계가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반 직원들 같은 경우는 어떤 이런 제도나 이런 부분을 갖다가 따로 준비하지 않더라도 사회적 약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혜택을 갖다 보는데, 임원들, 특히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제도 정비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정관상의 이런 부분을 갖다가 상대적인 기재사항 그리고 임의적인 기재사항이라는 이름으로 준비를 해놔야지 법적으로 보호를 갖다가 받는 게 대한민국 기업을 갖다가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의 현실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즉 임원 보수 규정에 대한 그런 법적 근거는 이런 부분에 있습니다. 즉 소득세법 시행령 제사십삼 조 이 항 그리고 임원에 대한 보수에 대한 손금 산입에 대한 부분은 이 자료에 있는 것처럼 국심 이 관련된 번호대로 나와 있습니다. 즉 임원 보수 손금 산입 관련된 부분은 상법 제삼백팔십팔 조 임원 보수에 대해서 정관의 그 한도를 정하지 아니할 때는 주주총회에 대한 결의로 정하도록 되어 있으며, 이 주주총회에 대한 결의는 일반 결의가 아니라 특별결의입니다. 임원의 보수 중 정관이나 주주총회 결의에 의하여 정해진 한도액을 초과하는 것은 법인의 손금으로 인정하지 않는다. 이 관련된 부분이 법적 근거이기도 하고요. 임원에 대한 어떤 상여금에 대한 손금 산입에 대한 규정은 소득세법 시행령 제사십삼 조 이 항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법인이 임원에게 지급하는 상여금 중 정관 주주총회 그리고 형태에 따른 어떤 사회총회 또는 이사회 결의에 의하여 결정된 급여 기준을 갖다가 초과하여 지급하는 기준은 이를 손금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즉 초과하지 않는 부분에 있어서는 손금에 산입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임원에 대한 보수 규정을 갖다가 준비를 갖다가 하고자 하는 제도 정비를 갖다 할 때는 이 근거에 의해서 임의적인 기재사항 그리고 상대적인 기재사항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반드시 법령에 맞게 삽입을 시키고 적용을 갖다 해야지 향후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우리 대표님이 회사를 갖다가 오랜 기간 운영을 갖다 하다가 퇴직을 갖다 해서 퇴직금을 갖다 받았습니다. 이 퇴직금은 법인에 있어서는 비용 처리를 갖다 해야 되는 부분인데, 비용 처리를 갖다 할 수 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비용 처리를 갖다 할 수 있는 요건을 벗어나면 비용 처리에 대한 부분이 인정이 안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즉, 임원이 퇴직했을 때에 대한 퇴직금에 대한 비용 처리, 다른 말로 손금 산입에 대한 요건은 크게 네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첫 번째, 현실적으로, 현실적인 퇴직 사유일 것, 그리고 정관에, 법인 정관에 정, 정한 금액일 것, 그리고 세 번째, 실질적으로 지급한 것에 대한 부분을 손금 산입, 즉 법인에 있어서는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즉, 첫 번째, 현실적으로 퇴직하는 경우에 대한 부분은 법인세법 시행령 제사십사 조 일 항에 이, 이 관련된 법적 근거가 있고요. 두 번째, 임원 또는 사용인, 즉 대표에게 지급하는 연금 또는 일시금일 것. 이게 요건의 두 번째 요건이고요. 이 부분은 또한 사십사 조 일 항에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법인이 어떤 퇴직금 아니면 퇴직급여를 갖다 실제로 지급한 경우일 것. 이 관련된 부분은 법인세법 시행령 사십사 조 일 항이 아닌 이 항에 관련된 부분에 대한 법적 근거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네 번째, 임원 퇴직금은 정관의 퇴직급여로 지급할 금액이 정해진 경우에는 정관에 정해진 금액일 것. 그래서 이 법인세법 시행령 사십사 조 사 항에 이런 관련된 내용이 들어있는데, 그렇다면 정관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계산 방법이든 이런 부분이 향후에 문제가 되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이 정관 정비에 대한 법인제도 정비가 정말로 제일 먼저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도움 제가 직접 진행할 수 있고요. 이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관심이, 관심을 갖다 가지셔야 된다는 부분이 어떤 대표이사님들의 어떤 책임과 의무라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다면 어떤 가상으로 해서 예상으로 해서 대표님들이 퇴직을 갖다 한다고 했을 때 예상 퇴직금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도 시뮬레이션으로 안내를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대표님이 현재의 나이가 삼십구 세인데 십 년 전에 입사를 갖다 했다고 가정을 하고 퇴직 시점을 갖다 육십오 세에 퇴직을 갖다 한다고 했을 때 대한민국 어떤 상법에서는 임원에 대한 퇴직금에 대한 규정을 총 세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지급 배수에 대한 부분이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이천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에 대한 지급 배수에 대한 부분이 세 배수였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는 두 배수에 대한 부분이 새로, 새로 어떤 개정이 돼서 이런 부분에 맞게 퇴직금을 갖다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였을 때 퇴직금에 대한 부분은 퇴직 전 직전 삼 년간의 연평균 급여가 기준이 됩니다. 근속연수에 대한 부분, 이 길면 길수록 금액이 커질 거고요. 그리고 직전, 퇴직 전 삼 년간의 연평균 급여에 대한 부분에 대한 부분이 좀 커질 때 퇴직금을 갖다 갖고 갈 수 있는 부분이 커질 겁니다. 그래서 근속연수, 여기 같은 경우는 현행 퇴직금 지급 규정에 따라서 이 대표님이 육십오 세에 퇴직을 갖다 한다고 그랬을 때 예상 퇴직금이, 그리고 퇴직 시점에 대해서 연봉을 갖다가 한 일억 정도로 평균 연봉을 갖다 가정했을 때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이전 지급 배수가 다섯 배로 했을 때, 그리고 이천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는 세 배수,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후에는 두 배수가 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비중에 맞게 근속연수로 갖다 곱했을 때 이 대표님이 퇴직소득으로 갖고 갈 수 있는 금액이 팔억 오천칠백입니다. 그리고 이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세금 관련된 부분도 어떤 예상 퇴직금 안에 결과를 갖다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대표님, 법인에서 십억이라는 돈을 갖다가 퇴직금을 갖고 왔을 때 세금과, 그리고 근로소득으로 갖고 왔을 때 세금과, 배당으로 갖고 왔을 때 세금과, 뭐 특허 이런 거로 인해서 갖고 왔을 때 세금과, 이런 부분이 다 틀립니다.
즉 퇴직금을 갖고 왔을 때 부분은 일반 근로소득으로 십억을 갖고 왔을 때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세금을 낸다고 가정한다면 퇴직금으로 십억을 갖고 왔을 때는 이억 정도를 갖다 세금으로 내고 나머지 팔억을 실수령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퇴직금을 그 계산법에 의해서 많이 갖고 갈 수 있는 부분은 직전 삼 년간의 평균 임금과 근속연수가 많으면 많다고 제가 말씀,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억을 갖다가 직전, 퇴직 전 삼 년간의 연봉을 갖다 평균 연봉을 갖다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이 근속연수에 따라서 이 금액이 퇴직금을 갖고 있는 금액이 틀려집니다. 여기 가정에서는 이천십팔 년도에 퇴직이, 퇴직을 갖다 가정했을 때 근속연수에 따라서는 팔억 오천칠백인데 퇴직 전 직전 삼 년간의 평균 연봉 일억이 동일 기준으로 가정했을 때는 삼 년 후, 오 년 후, 그리고 구 년 후, 십육 년 후에 따라서 퇴직금으로 갖고 갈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부분에 대한 시뮬레이션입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대표님의 예상 퇴직금 시뮬레이션은 근속연수 그리고 현재 연봉에 따른 일억 그리고 가정을 했을 때 일억 이천, 일억 오천일 때에 대한 부분에 있었을 때 일억일 때 평균 연봉을 갖다 받았을 때에 대한 육십오 세에 은퇴하는 시점이 됐을 때는 팔억 오천칠백을 퇴직금으로 갖고 갈 수 있고요. 가상에 대한 부분이 일억 이천일 때에 대한 부분은 육십오 세 은퇴를 갖다 했을 때 퇴직금을 갖고 갈 수 있는 게 구억 구천오백이고 마지막으로 일억 오천일 때에 대한 평균 연봉일 때 육십오 세에 은퇴를 갖다 했을 때 퇴직금을 갖고 갈 수 있는 퇴직금을 갖고 갈 수 있는 연봉 자체가 십이억 정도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즉 누차 강조돼서 말씀드렸지만 퇴직금을 갖고 갈 수 있는 부분은 세금이 다른 어떤 제도에 비해서 작기 때문에 그 혜택이 크다는 겁니다. 직전, 퇴직 전 삼 년간의 평균 임금과 근속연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금액이 커진다는 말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기업 종합 컨설팅에 있어서의 기본 제도 정비부터 임원에 대한 보수 규정에 대한 어떤 기준, 그리고 법률 근거, 그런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편에서는 그 다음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